자, 오늘은 그 친구 차 브레이크를 확인해 줄 건데요. 친구가 운전하다 보니까 브레이크 밟을 때마다 약간 서걱서걱 하는 소리가 난다고 해서 좀 확인해 달라고 해서 확인하는 김에 브레이크 패드 교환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릴게요. 일단 이 차는 스파크 차량이고요. 4홀짜리죠. 볼트가 4개밖에 없는, 너트가 4개밖에 없는 그런 차량입니다. 대부분 5홀 차량들이 많죠. 일부 4홀 차량들도 있고요. 대부분 승용차들은 4홀 아니면 5홀입니다. 근데 차를 띄우기 전에 너트를 살짝 풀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차를 띄울게요. 그리고 나서 최종적으로 저런 공구나 아니면 소켓 렌치 세트 같은 거 있죠. 그런 거 있으시면 그냥 수동으로 풀어도 됩니다. 이거 몇 개 안 되는데 저런 공구까지 있을 필요는 없고요. 풀어주시고 뽑으면 이렇게 휠이 뽑힙니다. 쉽죠? 어렵지 않습니다. 이 부분이 흔히 말하는 캘리퍼라는 부분이고요. 요 안에 브레이크 패드가 있고요. 요 디스크가 있습니다. 브레이크를 밟으면 이제 패드가 디스크를 물면서 제동이 걸리는 거죠. 제일 위쪽에 캘리퍼 위쪽에 보면은 볼트가 있어요. 요거를 하나 풀어주시고요. 이전 정비할 때 너무 좀 느슨하게 쪼아놨네요. 그리고 밑에도 똑같이 생긴 애가 있어요. 걔도 풀어주시고요. 이렇게 푸시면 됩니다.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그리고 이 캘리퍼 부분은 아무래도 브레이크 부분이 있기 때문에 조금 하실 때 주의사항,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릴 주의사항 같은 부분을 조금 잘 지켜주셔야 돼요. 일단 위쪽 볼트는 다 안 풀고 해도 되는데 오늘 영상을 찍기 위해서니까 다 풀고 한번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가운데 있는 부분을 빼내야 됩니다. 가운데 있는 부분은 이제 브레이크 패드와 피스톤이 물려 있기 때문에 그냥 손으로 빼면 잘 안 빠져요. 피스톤이 지금 누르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까 썼던 공구들 있죠? 요런 거 넣어서 그냥 젖히시면 됩니다. 톡톡 치시면서. 요거 한다고 디스크가 손상이 가고 그러지 않습니다. 괜찮습니다. 그냥 하셔도 돼요. 그리고 하실 때 저 부분이 브레이크 오일 라인이 지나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저 라인에 손상이 가지 않도록 작업을 하셔야 돼요.
흔히 그거 있죠. 드라마나 이런 데 보면 이제 여주인공을 테러하기 위해서 이제 나쁜 놈 2번 정도가 저 <laughs> 브레이크 라인 같은 데에다가 끊어 놓는다거나 칼집을 내놓는다거나 하죠. 저 위에 보시면 라인이 있습니다. 저 부분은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여시면 지금 보이는 부분이 브레이크 패드입니다. 이 차는 브레이크 패드 타입이고요. 대부분 요즘 차들 이렇게 돼 있어요. 디스크와 패드로 구성된, 물론 드럼 타입도 있긴 하지만 대부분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패드 안쪽에 홈 같은 게 있는데 그거 좀 보여드릴게요. 패드는 이렇게 젖히시면 돼요. 일부 또 클립으로 고정되어 있는 애들도 있는데 그거는 이제 클립을 뽑아주시면 되고요. 패드 보시면 대부분 가운데 이렇게 선이 가 있어요. 홈이. 브레이크를 밟게 되면 요 브레이크 패드와 디스크가 이제 마모가 되면서 저 홈이 얕아지겠죠. 그러면 브레이크 패드의 성능이 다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 식으로 확인하시는 거예요. 이 차 같은 경우에는 패드는 충분히 살아있어요. 이 정도면 간지 그렇게 오래된 것 같진 않아요. 거의 새 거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고요. 근데 간혹 서걱서걱 소리 나는 게 요 패드 끝부분에 이물질 같은 게 끼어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그 이물질들이 이 패드와 디스크가, 아니, 브레이크 밟을 때 패드와 디스크 붙겠죠. 그 붙으면서 이물질들이 디스크를 좀 갉아먹으면서 소리가 나는 경우가 있어요. 특히 스파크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이왕 뜯은 김에 패드는 교체할 필요가 없고요. 이 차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한번 이물질 같은 거 털어내는 정도로만 하고 오늘은 마무리를 할게요. 실제로 브레이크 패드가 마모가 다 돼서 교환하실 분들도 제 영상 지금 보시는 것처럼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뒤쪽도 마찬가지로 앞쪽과 동일하게 생긴 패드가 있어요. 여기 또 보시면 지금 위쪽에 뭔가 이 모래 같은 알갱이들이 조금 많이 있습니다. 물론 평소에는 이렇게 하실 필요가 없어요. 근데 이왕 소리가 난다고 하니까 살짝 털어줄게요. 그리고 간혹 비가 오고 난 다음 날이나 굉장히 습한 날, 아니면 차를 좀 오래 세워두셨다 하시다가 운행하시다 보면 브레이크 쪽에서 쇳소리 같은 게 나죠. 끽끽 하면서. 그런 거는 굉장히 정상입니다. 굉장히 정상이에요. 신경 안 쓰셔도 돼요. 브레이크를 얕게 여러 번 이렇게 밟아주시면 그런 소리가 없어집니다. 그런 것 때문에 이 작업을 하는 게 아니에요.
요 차는 계속 서걱서걱 소리가 굉장히 좀 오래 나가지고 한번 확인하는 차원에서 하는 겁니다. 자, 패드는 이렇게 교체하시면 되고요. 위쪽에 보시면 캘리퍼가 있고 피스톤이 있죠. 흔히 우리 브레이크 업그레이드 하면 뭐 2P, 4P 뭐 이렇게 뭐 얘기를 하는데, 저 피스톤 이제 가운데 동그란 거 있죠. 요거 동그란 거, 요게 피스톤입니다. 브레이크 밟으면 이제 유압이 걸려서 이 피스톤이 브레이크 패드를 밀어주는 거죠. 그래서 요 디스크를 잡아서 제동이 걸리는 겁니다. 뭐 어떤 원리인지는 대충 아시겠죠? 이거는 1P죠. 1P. 동그란 게 하나죠. 이제 2P, 4P 이러면 저 동그란 게 뭐 2개나 4개 뭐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브레이크 패드를 새 걸로 갈았다고 했을 때 피스톤이 굉장히 앞으로 많이 나와 있는 상태예요. 근데 피스톤 밀어 넣어줘야 됩니다. 그런데 저 피스톤 밀어 넣기 위해서 피스톤 밀어 넣는 전용 공구를 살 필요는 없죠. 공구 살 돈 아깝잖아요. 예. 그래서 이런 실리콘 총이 있습니다. 이런 실리콘 총. 요거 뭐 철물점 가시면 뭐 몇천 원 안 합니다. 실리콘 총. 요런 거 하나 사놓으시면 뭐 쓸데가 은근히 많아요. 실리콘 총 가지고 피스톤을 누를게요. 지금 가운데 동그란 부분이 들어가죠, 안쪽으로. 이렇게 해서 피스톤을 원위치를 시켜주는 겁니다. 누르면 들어가는 게 보이시나요? 가운데 부분 동그란 거. 실제로 브레이크 패드를 새 걸로 교환을 하시면 기존에 있는 패드보다 두껍기 때문에 그냥 저 캘리퍼를 조립을 할 수가 없어요. 피스톤이 앞으로 튀어나와 있어서. 그래서 피스톤을 뒤로 밀어 넣어 주셔야 돼요. 이제 브레이크 라인 저 조심하시고요. 안 꼬이게 조심하시고요. 이렇게 피스톤 밀어 넣어 주시면 이렇게 유격이 생기죠. 좀 헐렁헐렁하게 들어갑니다. 이 상태에서 조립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 볼트를 보시면 지금 아무것도 안 발라져 있는데 여기다 anti-seize를 좀 발라줄게요. 고착 방지제인데 뭐 anti-seize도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구리 타입도 있고 뭐 니켈 타입도 있고 알루미늄 타입도 있고 뭐 아무거나 발라주시면 됩니다. 저걸 바르는 이유는 브레이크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오랫동안 교환을 잘 안 하죠. 예. 그러면 저게 뭐 고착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발라주는 겁니다. 저런 게 없으시면 안 발라도 뭐 사실 크게 뭐 상관은 없어요. 근데 이왕 하는 거 좀 깔끔하게 해주려고 발라줬어요. 밑에 있는 볼트도 마찬가지로 anti-seize 조금 발라줄게요. 이건 뭐 그렇게 뭐 많이 발라서 떡칠한다고 좋은 건 아닙니다. 조금만 발라주셔도 충분해요.
발라서 볼트를 손으로 돌려서 끼워줍니다. 모든 볼트는 손으로 해서 나사산을 정확하게 맞추신 다음에 공구를 쓰시든지 임팩을 쓰시든지 하셔야 돼요. 처음부터 공구 가지고 때려 박아버리면 나사산이 망가지죠. 흔히 야만한다 그러죠. 야만한다고. 이거 좋은 말은 아닌데 나사산이 망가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가끔 손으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모든 볼트는 체결 토크라는 게 있는데 하다 보면 적당한 손 토크만 해도 크게 지장이 없어요. 근데 오버토크 하는 거는 조금 오히려 느슨한 것보다 오버토크가 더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 영상 보시고 저랑 그냥 똑같이 따라만 하시면 돼요. 예. 이 정도 하시면 브레이크 작업은 끝이에요. 그렇게 어렵지 않죠. 그리고 이제 휠을 꽂아 줄게요. 사실 지금 방금 보셨던 게 브레이크 패드 교환 작업 끝입니다. 근데 차마다 조금 다른 경우가 있다면 브레이크 패드에 클립으로 고정돼 있다거나 제 차 같은 경우는 클립으로 고정이 돼 있어요. 그 클립 뽑고 나서 동일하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어려운 건 없습니다. 볼트 손으로 돌려주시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들어갔다 하면 공구로 쪼아주시고요. 그리고 임팩 같은 경우에는 힘이 그렇게 강하진 않아서 요걸로 다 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차를 내리고 렌치로 마무리로 쪼아줄게요. 렌치는 저번에 제가 방음할 때 한번 보여드렸었는데 그냥 쪼은다고 막 뭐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토크렌치 가지고 <laughs> 쪼을게요. 토크렌치는 적정 토크 값을 맞춰 놓으면 그 이상은 쪼았을 때는 이렇게 딸깍하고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완전 100% 정확하진 않은데 저 토크 값 지금 저는 한 140 정도로 쪼았어요. 차마다 다릅니다. 규정 토크 120이라고 해도 조금 안전하게 좀 더 쪼을게요. 근데 일반적으로 정비소 같은 경우에는 임팩 있죠. 그게 200, 300 이렇게 됩니다. 오히려 그게 더 문제가 돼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작업, 브레이크 피스톤이 지금 헐렁해진 상태죠. 이제 패드랑 유격이 있는 상태예요. 이 상태에서 시동을 거시고 브레이크 여러 번 밟아 주셔야 돼요. 처음 밟으면 브레이크 훅 들어갑니다. 훅. 근데 여러 번 이렇게 나누어서 밟아주시면 브레이크가 빡빡하게 밀리는 그런 느낌이 나요. 이렇게 하시면 사실 작업은 끝입니다. 어렵진 않죠. 자, 오늘은 간단하게 여기까지 할게요. 고맙습니다.